화이팅 화이팅! <laughs> 어. 오케이. 다들 체온 유지하고 또 나갈 준비해. 유경 내 왼쪽으로 와. 오케이. 화이팅 한번 하세요. 화이팅해 화이팅. 근데 이거 어떡하냐? 이제 못 쓸 것 같은데 오늘 비 다 맞아서.
그지?
오케이. 예쁘게 찍었어야 되는데. <laughs>
바로 때릴 수 있으니까 준비해 준비.
집중 집중! 안 다치게 해! 와! 아 나이스! 예린! 공둥이 나이스! 이런 말 해줘야 돼. 60번! 나이스! 우리 거 우리 거! 볼 봐 볼 봐! 어우. Good! 좋아 화면 좋아! 말하면서! 그렇지! 오케이 good! 뒤에! 아 good! 잘 만들었어! 까비 까비! 괜찮아 우연히 잘했어!
진짜 샤워인데?
아니 뛸 때만 이러네 우리.
어. 언니 우산 안 가져왔어?
우산 여기서 안 돼.
쓰면 안 된대. 헐.
오케이 good! 우영아!
이거는 지금 속도 말고 문제가 아니라 안 다치면 다행이야.
어우 소똥 냄새. 까비 까비! 비 오니까 자기 발밑으로 줘야 돼 발밑으로. 오케이. 화배 말하면서 좋아 좋아. <laughs> 또 우연히 받아. 그렇지. 앞에 앞에 안돼 안돼. 야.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아 비 오니까 조금 더 바짝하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해. 우리 거 만들어. 오! 그렇지. 슈팅까지. 오! 까비, 까비. 60번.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슈팅까지. 그렇지. 오케이. 선! 좋아. 예린 좋아. 크리스 good. 잘했어. 좋아. 비와, 비와. 비 오니까 미끄러. 멘트, 멘트. 오케이. 어, 갔다. 예린아, 볼 봐야지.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잘했어. 잘 안 들리니까 좀 더 집중. 뭐야. 그렇지. 말해, 말해, 말해. 우리 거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은지 언니 내려. 은지 언니 내려. 끝까지. Good.
와, 진짜 안 보인다.
어, 안 보여, 안 보여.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부셨어요? 아닌가? 부신 거 같. 아. 오케이, 해. 오케이, 그냥 해. 지금 비 와서 정신없어, 다. 못 돌아서게, 못 돌아서게, 못 돌아서게, 못 돌아서게. 오케이, 우리 거. 좋아, 좋아. 선 압박 좋아. 화이팅! 아이고. 안 불었어, 안 불었어. 그치? 그렇지, 슈팅까지. 그렇다. 까비, 까비. 한번 물 털어주고. 못 돌아서게, 못 때리게. 안 뚫려, 뚫리면 안 돼, 뚫리면 안 돼. 오케이. Good. <laughs> 수영 힘 좋아. 말해, 말해.
슈팅까지! 그렇지! 내려! 이제 내려! 내려야 돼! 같이 해줘! 무조건 같이 해줘! 그렇지.
오케이.
다시 못 주게, 못 주게. 그렇지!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오케이! 볼 봐, 볼 봐! 그렇지. 그렇지! 또 줘, 또 줘! 아이고, 아이고, 망했다, 망했다.
또 서, 은지. 또 벌려, 은지 벌려.
슈팅까지! 오! 오! 와, 씨. 와, 나이스! 아, 성은지 나이스! 야, 이거 뭐 할 수가 없다, 나. 미치겠네. 어떡하냐? 왜 들어가면 안 되는데?
나이스.
정인, 몸 풀어, 빨리, 빨리. 몸 올려. 아! 어! 예린! 안 들려, 예린이 안 들려. 아이고. 아빠 안 보이지? 슈팅! 나이스! 와, 잘한다. 아, 은지 언니 좋아! 아다다! 까비, 까비, 내려! 내려! 16번! 못 돌아, 맞네, 이거 안 돼. 그렇지! 우열이 거! 그렇지! 냅둬, 냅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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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그렇지! 돌아, 돌아서! 그! 좀만, 좀만! 좋아, 예린고, 예린고! Good. 예린아, 이거 이렇게 해도 괜찮니? 그냥 뺄까? 물 들어가는 것 때문에.
그냥 해줘.
해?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안 들어가게 하고는 있어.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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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오케이, go! 가라, 가라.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왼쪽에다. 오른쪽에 아무도 없어. 그렇다! 잘했다! 은지 언니 너무 좋아! 서원이 16번. 바짝 못 돌아서게. 그렇지. 또 감싸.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해. 그렇지. 서리도. 와, 씨, 나이스.
내려, 내려!
16번. 어이구, 아이고. 오, 괜찮으세요? 어머, 어머, 어머.
어휴, 다 취소해가지고.
에? 다. 아이고.
아이고야. 언니, 우리 지금 몸에서 김 나는 거 알아? 언니 지금 몸에서 김 나.
어우. 우리 거, 우리 거. Good, good. 선 좋아! 밟아! 까비, 까비! 아이고. 아, 은지 언니 좋아! 내려, 내려! 은지 언니 nice! Nice! 오케이. 냅둬, 냅둬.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우리 거, 우리 거. 확실하게 세워두고. 아이고.
누구야?
아, 오케이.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바짝! 정인이 바짝! 안 돼! 그거 안 돼! Good. 오케이. 오, 너무 치신다. 아이고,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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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영. 은지 언니 좀만. 그렇지, nice. 수영 판단 good. 어. 아이고.
정인이 왼쪽으로 하고 에리 가운데로.
정인이 왼쪽. 정인이 왼쪽. 그렇지. 정인아 봐, 37번. 정인아 37번. 그걸. Good. Nice. Nice. 아, 예린 좋아. 오케이, 오케이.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야, 정인아 내려. 정인아 60번 봐. 정인아 여기 말고 60번 보라고. 그렇지. Nice. 앞에, 앞에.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그렇지. No hand, no hand. 뒤에 정인이 받아줘. 안돼, 우연히 주고 가. 우연히 주고 가. 아이고. 말해, 말해. 오! 우리 거, 우리 거. 예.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저희 거 아니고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아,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얘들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어, 뭐야? 뭐야, 뭐야?
현재 진행 중인 경기가 끝나는 대로 남성부 결승 3, 4위 결정전을 진행합니다. 1구장 남자 결승
화베 화이팅!
1구장 남자 결승 KFC
아, 까비 까비. 좋았다. 코스 좋았다. 내려 내려. 예린. 예린.
은지 언니 잘 봤다.
오케이, 예린 good. 예린 압박. 예린 압박 압박. 그렇지. 예린 좋아. 예린 예린 뒤에 아니면 줘. 뒤에 줘. Good. Good. 아이, 까비 까비. 아, 은지 언니 좋아. 끝까지 좋아. 오케이, 우리 거. 좋아, 괜찮아? 안 들리, 안 보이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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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네, 오케이 오케이. 해, 빨리 시작해. 앞에 앞에.
터치야, 터치하다.
물가 물가.
무서워.
그니까 무서워. 언니가 슈팅! 아! 까비! 아니, 은지 언니 슈팅 때리고 웃는 게 너무 무서워.
그니까.
아, 아쉽다.
에리 16번. 에리 16번.
그렇지.
벌려 에리 벌려.
예린 벌려, 더 벌려. 예린이가 해. 아! 안돼 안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예린 자신감 있게.
나이스, 나이스.
빨리 벗어내. 그렇지. 아프겠다. 어휴, 아프겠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해, 빨리 해야 돼. 어우. 오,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너무 미시는데?
에이, 파울이다.
뒤에서 미는 건
너무 뒤에서 미신다. 오케이, 언니 잘했어. 그러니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침착하게 할 거예. 정인아 들어가. 그렇지. 어우 씨, 그냥. 아! 까비 까비. 예린아. 예린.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경기 끝나고 나중에 다리 올리지 말고. 그렇지. 아우.
나이스 호연, 나이스 호연.
그렇지. 오케이, good. 예린 good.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하나, 둘.
에이, 은지 16번.
나이스 호연.
그렇지. 혼자다. 서원이 혼자다. 서원이 혼자다. 서원이 혼자다. 뒤에 줘, 뒤에 줘, 뒤에 주고 가. 오. 예린 천천히. 잘할 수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화이팅!
주고 가, 또 주고. 그렇지.
와.
와, 뭐야? 네네네. 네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속상해라.
이거 안 돼.
아이고.
그렇지!
우연히 좋다.
오, 목소리 큰데?
우연히 좋다.
어, good.
은채니 나이스.
왜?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무슨 파울?
몰라. 일단 해.
볼 냅두고 와.
코치님 보실 거야.
내려, 내려, 빨리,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내려와, 얘들아. 수영이 집중! 화이팅! 벽 서, 벽 서! 벽 서! 오케이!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아, 예린 좋아! 예린 좋아! 16번 붙어줘야 돼. 오케이, 우리 거! 화면 화이팅!
예린!
어, good! 너무 스근한데? 예린! 예린! 받아줘! 예린 받아줘! 그렇지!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너무 크게 말했네.
끝났어?
어? 어? 연장 없어?
연장이 없어?
승부차기? 애들 다 쫄딱 젖은 것 봐.
자, 우리 차던 대로 차. 알겠죠? 차던 대로. 아, 먼저 가라.
진짜 춥다. 너네 안 춥니? 빨리 옷이라도 입. 미안. 아, 오케이. 성원지 화이팅!
만약에 밀리면 정인, 유경, 선우, 좋아. 이렇게.
너 너무 떨려.
그냥 세게 차. 저도 해가지고 상관없어.
제일 떨려? 나! 화이팅 화이팅! 왼쪽 왼쪽.
나! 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집중해, 예린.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쟤 왜 저러니? 쟤 왜 이렇게 잘하니?
오늘 스윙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집중! 수영 하나 더 먹자! 아, 진짜 쟁쟁하다, 근데. 다시 화이팅! 선! 화이팅! 너희 깨버려!
화이팅!
얘들아! 얘들아! 다시! 뭐야, 뭐야! 얘들아, 집중해! 다시 나와! 다시 나와! 너무, 너무 신났어! 우리가 선축이었다. 우리가 선축이었어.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우연 화이팅! 아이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우세요, MVP 하우세요. 아, 인사하고, 인사.
가자, 인사, 인사, 인사. 가운데로, 가운데로.
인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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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고.
감독님 인사.